끝나고 저희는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 샵으로. 후, 후. 네, 지금 갑조님 나왔어요? 아, 아하, 네. 지금 스킨스쿠버, 예, 스킨스쿠버를 끝마치고 지금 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하고 있는 스쿠, 스킨스쿠버 샵, 옥토버 샵이라고 있는데 너무 엄청 친절한 그런 샵이에요. 예, 지금 점심 같이 먹으러 갈 일행들 기다리고 있어요. 아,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오전에 물놀이하고 오후엔 쉬고 저녁엔 밥해 먹고 하면 비치 바쁘게 뭘 어떤 어트랙션을 안 봐도 엄청 행복한 것 같아요. 진짜 물놀이하는 거, 쉬는 거 엄청 행복하네요. 오늘 여유가 좀 돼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 키친 프레스 추천해줬거든요.
네, 걸로 갈까요?
거기 들어갈까요? 지금 스킨스쿠버 교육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이쪽 약간 다 따조도 앞쪽으로 가면 괜찮죠. 이거 이거 전형적인 그 빠니보틀 각도.
아, 진짜 빠니보틀 같아요.
아, 네. 전형적인 빠니보틀. 나오실래요? 전형적인 빠니보틀 각도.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다음 너무 좋습니까?
네.
오늘 스킨스쿠버 괜찮죠? 어, 오늘 아, 네.
아, 오늘 이퀄이 안 돼서 어려웠는데, 아, 그래도 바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이제 바다 이뻤어. 이제 눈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laughs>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야가 조금씩, 조금씩 트이더라고요, 이제.
아. 여기, 여기 한번 와보세요. 뒤에 경치 이쁘니까.
와,
와.
저희 막 날아다니는 거.
와,
와, 와, 여기, 아, 갑자기, 어.
와.
와, 지금 여기 들어와.
다 보세요, 여러분.
와, 다 보세요, 여러분.
다 홍보대사 아니야, 이 정도면?
와, 저기, 날아다니네.
와. 저희, 저희 오늘 오후에 갈 거예요. 저는 갈 건데.
어디요?
여기.
여기요?
예.
아, 여기 의자요?
예, 의자 누워 있으려고.
어, 푸시도 맛있겠네.
네. 아, 풀샷도 안 먹어봐야 되는데.
예.
집까지 넘어가요.
아, 갑조님 부모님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아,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한번.
아, 엄마 아빠 덕분에 전역하고 왔네요.
<laughs>
사랑합니다.
그 키친이, 키친이 뭐라 했지? 키친이 집이라 했는데 맛있대요.
어.
여기 앉을까요? 아, 어디 앉? 원하시는 자리, 원하시는 자리.
잘하는
그럼, 음, I'm YouTuber. Yeah. 네.
How many people in your page?
Yeah?
How many people in your page?
아, it's forty-five.
Five?
Yeah.
Just four, five?
Yeah. Yeah, new YouTuber. Yeah. 제가 이제 시작했는지 한번 소개 한번.
아, 예, 저는 이제 이 주 전에 전역한 문갑조고요. 예, 아, 저는 이제 한 삼 일 전? 삼 일, 십삼 일에 비행기 타서 다음에는 삼 일 전에 왔습니다.
네, 운 좋게 저도 삼 일 전에 와가지고 같이 스쿠버샵에서 만났는데 옆집 사람.
예. 아, 깜짝 놀랐
<laughs> 옆집 사람.
장난치는 줄 알았어.
자꾸 제 집으로 들어가려 하길래 장난이 심하시네.
<laughs>
<laughs> 이웃집이었어.
난 진짜 기대돼. <laughs> 근데
Say for all forty-five? forty-five?
아, 사십오.
Say to all forty-five, welcome in Egypt.
어, 사십오 명 구독자한테, 예, 웰컴
무슨 말이에요? 아, <laughs>
다음
아, 또 하러 가요?
안녕하세요.
어, 이 자리에서. 와, 휴대폰, 어디야? 카메라 어떻게
예.
아, 예.
오.
아, 이게 은근히 초점 안 맞는 것처럼 하면 그냥 괜찮네.
괜찮네요.
아이, 이, 이거 보세요. 이거 갑조님이 찍은 거. 이거 갑조님이 찍은 거. 이거.
어,
와, 한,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아. 아, 마음에 드는데. 이거 카메라 어떻게 켜는 거예요?
어, 너무 맛있는데.
예.
잠깐만요. 제가 나중에 그 저기가 진짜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갑자기 지금 보고 놀래가지고.
와우. 아, 아주 완전
뜨고 뜨고 안 뜨고 차이 있다니까요.
네, 아, 진짜 차이가 있네요.
아, 보이십니까 지금 저게? 와, 보이십니까 지금? 와, 이야, 어메이징. 와, 어메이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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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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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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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읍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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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게 생겼어.
와, 이 비주얼. 와,
와.
한 입 먹어볼까?
아닙니다, 진짜.
와.
진짜 맛있어.
탕수육이야?
응. 진짜 맛있어.
와.
응.
일단 스쿠버가 끝나서 행복하고, 많이 넣어서 행복하고.
네. 아, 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진짜 행복하다.
음, 근데 나 진짜 맛있다.
행복하다.
음.
حبيبي أيوه راح.
몰라, 몰라.
Sorry, English please.
حبيبي يا سلطان.
야, 이거 한 거야?
매우 민망하다. <laughs> 매우 민망합니다.
괜찮아. 나도 나 우리한테 하는 줄 알았어.
지금 뭐지? 할, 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